자동차 출발! 엄마가 아프니까 미역국 먹어야지. 나도 이거 좋아하는데. 음. 엄마. 룰루티비.
릴리야, 엄마가 좀 아프네. Mommy's going to take some rest here, okay, baby?
엄마가 아프대. 우리 최대로도 어, 요리하자.
Okay, Lily, I'm ready.
자동차 출발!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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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응. 공룡! 나 이거 공룡 좋아하는데. 엄마가 좋아할 거야. 야, 엄마가 아프니까 미역국 먹어야지. 나도 이거 좋아하는데. 엄마 미역 끓여줘야지. 이거는 뭐지? 어, 엘사네. 음, 딸기 냄새 난다. 아닌 것도 냄새 맡아야겠다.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맛있는 냄새. 안나가 너무 좋아. 야채 사러 가야지. 왜 야채가 없냐고. 여기로 가야지. 계산하러 가자. 남자 이장 언니
삼만 사백육십 원. 고맙습니다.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요리해봐야지. 엄마 밥을 해줘야지. 뚜껑 닫고 엄마 미역국이랑 밥 좀 엄청 좋아할 거야. 미역을 끓여볼까? 미역국이 맛있게 돼요. 엄마 빨리 낫기. 맛있게 되라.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음. 어때, 맛있어 보이지?
Mm, it looks like yummy. What is this?
브로콜리 스프야. 음, 식었네. 음, 맛있어. 음, 밥도 잘 됐는데? 엄마가 좋아하겠다. 어, 다 된 것 같아. 엄마가 좋아할 거야. 음, 다 됐다. 음, 맛있다. 이제 엄마한테 갖다 줘볼까? 자동차를 같이 가자. 엄마, 언니가 밥했어요. 엄마 여기 있어요.
와, 이게 뭐야? 엄마 아프다고 밥 해준 거야?
응.
음, 음, 너무 맛있다.
엄마 아프지 마요. 엄마 사랑해요.
다음에도 엄마 아프면 꼭 이렇게 맛있는 거 해주세요. 약속 도장!
엄마 아프면 끓여줄게요, 요리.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붕붕. 룰루티비.